으아, 이렇게 무더운 여름 겨드랑이에서 땀이 삐질삐질 나오는데 옆에서는 물레방아가 돌돌돌돌 돌아가면서 고기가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고기 딱 익혀가지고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그냥 기가 막힐 겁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끝에 보시면은 이 기포처럼 약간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이게 껍데기예요. 근데 요거 맛이 정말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베큐 전문가 마초맨입니다. 마초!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 더워지면서 이제 한 번, 두 번씩 휴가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름 휴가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뭔가요? 시원한 계곡에 가가지고 맛있는 고기를 숯불에 탁 구워 먹으면서 소주 한 잔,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오늘 마초맨 만드는 바베큐 기계는 바로 물레방아 통삼겹살 바베큐 기계입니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만들어보러 가자! 자, 일단 첫 번째로 고물상에서 사온 이 철판을 요 사포로 깨끗하게 닦아준 다음에 그라인더로 싹싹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Ayo DJ 음악 틀어주세요. 땅땅땅 공짜이 빵빙 뻥 꽁 꽁 때려닥 틱딱 똑똑 뽁 때려닥 딱딱 빠이. 아유, 이 그라인더질 할 때가 정말 힘듭니다. 이제 다음으로 요거 이제 조각조각 다 멋지게 잘라놨습니다. 이거 이제 딱 마초맨 원하는 모양대로 용접을 한번 해서 케이스를 일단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숯을 투입할 수 있는 구멍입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고 닫을 수 있게 경첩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여기는 고기를 다 굽고 나서 숯을 버릴 때 열고 닫아서 편하게 버릴 수 있도록 똑같이 경첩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틀을 완성해 줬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숯을 넣고 다 굽고 나면 밑에서 숯을 빼게 만들어, <laughs> 어쨌든 이렇게 앞이 뻥 뚫려 있으면 열이 다 빠져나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을 만들어 줄 건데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유리 창문까지 만들어서 멋지게 문을 한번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다 유리를 붙여야 되는데 사실 유리가 조금만 열을 가하면 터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열 유리라는 걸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시중에 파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고장난 오븐, 요것도 아마 내열 유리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번 요거 떼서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더러워. 깨끗해져라. 야! 와우.
아! 아! 오늘의 교훈! 유리칼로는 내열 유리를 자를 수 없다! <laughs> 예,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지? 어이가 없네. 자, 방열 유리를 맞춰왔습니다. 여기다 딱 맞춰서 끼운 다음에 요거 가이드로 유리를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를 달아줬습니다. 그냥 청소할 때는 이렇게 위로 쏙 빼가지고 그대로 청소를 해준 다음에 다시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참 쉽죠? 잉? 자, 그 다음 문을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여기다가 경첩을 딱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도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에 구멍을 뚫어줘야겠죠? 여기 일단 구멍 뚫어준 다음에 아버지가 아끼시는 요 삼겹살 그릴 잘라가지고 꼬챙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세 개로 늘어났습니다. 오. 자, 여기다 이렇게 꼬챙이를 넣어야 되는데, 예, 여기가 막혀있죠? 여기를 싹 그라인더로 따내가지고 꼬챙이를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은 이렇게 문을 열어서 여기다 꼬챙이를 딱 꽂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넣어주면은 이렇게 꼬치가 돌아가면서 구워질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니까 여기를 고정시킬 수 있도록 판을 하나 대줘서 딱 잠금하면은 이렇게 원에서 안 빠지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꼬챙이를 끼우고 닫게 되면 절대로 빠지지 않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멋지게 몸체를 완성을 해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고기가 천천히 돌아가야 고기가 맛있게 익겠죠. 근데 여기서 마초맨은 쉬운 전기 모터를 사용하지 않고 굳이 어려운 물레방아를 만들어서 고기를 천천히 돌려줄 겁니다. 물레방아 재료는 고물상에서 사온 요 자전거 휠과 구독자분이 갑자기 창문으로 막 밀어 넣어주신 생수병, 그냥 생수 한 박스를 주셨는데 마초맨이 다 마시고 요 물병까지 아주 알뜰하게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물레방아를 옆에 달아가지고 고기를 천천히 돌려주는 장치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기를 천천히 돌려주는 물레방아를 장착을 해줬습니다. 이 체인이 이제 꼬챙이랑 딱 연결이 돼가지고 이 물레방아 돌아가면 천천히 꼬챙이가 돌아가게 됩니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꼬챙이에 삼겹살을 꽂아서 그대로 넣어주면, 자, 이렇게 물레방아의 축에는 작은 톱니바퀴가 들어가 있고 그에 연결되는 축에는 큰 톱니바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 밑으로 바로 작은 톱니바퀴가 들어가 있고 그대로 밑으로 또 작은 톱니바퀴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설계를 했냐면은 물레방아는 생각보다 빨리 돌지만 고기를 익힐 때 빨리 돌게 되면 고기가 잘 안 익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작은 톱니바퀴, 여기서 큰 톱니바퀴로 감속이라는 걸 해주는 겁니다. 2분의 1을 감속을 시켜줍니다. 즉 물레방아가 한 바퀴 돌 때 요건 반 바퀴밖에 안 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천천히 돌게 되면은 여기 꼬챙이에 걸려있는 톱니바퀴가 천천히 돌면서 고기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80% 정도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문이 함부로 열리지 않게끔 잠금장치 위아래로 하나씩 달아주고 숯 넣는 구멍, 숯 빠지는 구멍에도 잠금장치 하나씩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연통을 만들어야겠죠. 마초맨은 요 앞에 밑에 딱 연통을 만들어 줄 겁니다. 굳이 왜 앞에 밑에 만드냐? 마초맨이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베큐 기계의 숯은 저 뒤쪽에 가 있습니다. 하지만 열기는 위로 올라오죠. 그래서 고깃집에서 고기를 숯 위에다 올려 먹는 이유입니다. 근데 마초맨이 만든 건 이 뒤편에 있기 때문에 열이 그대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만 뜨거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초맨 여기다 연통을 설치를 해가지고 이 열기가 가득 차다가 오, 나갈 구멍이 없어 막 이러면서 요 연통으로 쏙 빠지기 시작하면은 이 뜨거운 열기가 위로 탁 타고 올라가면서 안에 있는 산소를 빨아들이는 겁니다. 마초맨 여기 뒤에다 또 구멍을 뚫어 놓을 건데 구멍으로 산소가 싹 들어오면서 숯이 잘 타겠죠? 그러면서 그 열기 그리고 그 숯의 그 스모키한 향기가 그대로 이렇게 쑥 나오면서 고기에 묻어가지고 요 밑에 있는 연통으로 싹 빠져나가는 그런 거꾸로 타는 난로와 비슷한 원리로 마초맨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말이 됩니다 이게. 예? 안 될라나? 저도 사실 몰라요. 한번 해봐야죠. 예. 바로 한번 실험해보러 갑시다. Let's go!
자, 이렇게 물레방아에 의해서 꼬챙이가 천천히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기를 한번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우.
자, 이렇게 해서 마초맨의 물레방아 통삼겹살 바베큐 기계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후! 진짜 더운 날씨에 슬럼프까지 걸리면서 막 열심히 만들었는데 또 이렇게 어우 뜨거, 예쁘고 <laughs> 멋지게 나와줘가지고 참 기분이 좋네요. 뭐 기능도 이상 없는 것 같고 이제 고기만 잘 구워지면은 아주 최고겠죠? 일단 여기다 숯 넣고 고기 넣고 물 틀어가지고 작동되는 거 살짝 보여드리고, 그다음 고기가 맛있게 익으면은 또 먹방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불 넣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기대된다.
자, 이번엔 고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쓱 열고 넣고 딱 뚜껑을 덮기 전에 여기다 물을 받아줘야 되는데, 이제 물레방아 바로 한번 틀어서 여기 있는 물 받아가지고 넣고 요것도 돌아가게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대망의 물레방아 조절. 뭐하니? 어어. 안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얘가 문제인 것 같아요. 얘가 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 얘를 잠깐 빼주겠습니다. 아우, 후, 이거. 야, 이래도 안 돌아가네. 한 줄만 해야 되나봐요. 아, 이거 힘이 딸리네. 큰일 났네 이거. 아우, 이거. 아우, 여러분들 이거 좀 보세요. 제가 실패를 했습니다. 이렇게 떨럭떨럭거리기만 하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체인이 중간에 빠집니다. 저 고래 딱 걸려가지고 계속 천천히 굴러가야 되는데, 이 지금 체인이 느슨하면은 물레방아가 잘 돌아가는데 저렇게 미끄러지고, 체인이 빵빵하면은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또 물레방아 용량이 작아서 안 돌아가고, 아주 여러가지로 문제가 많습니다. 저 덜렁덜렁거리는 거 보세요. 가슴이 다 덜렁덜렁거리네. 아, 진짜. 아, 진짜 어떡하니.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실패했어요. 이거 진짜 며칠 동안 만들면서 마초맨이 이거 만들다가 슬럼프가 왔어요. 킥보드 만들다가도 슬럼프가 안 왔는데 이거 만들다가 참 힘들어가지고 며칠 동안 뭐 방구석에 누워만 있다가 친구들이 휴가 가자 그래가지고 휴가를 잠깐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해서 만들었는데 또 제대로 작동이 안 되니까 참 속상합니다. 근데 세상 일이란 게 그래요. 뭔가 제품 하나를 만들어내려면 정말 수많은 그런 시행착오, 실패, 그런 것들을 지나쳐야 어떠한 멋진 완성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마초맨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죠. 앞으로 또 마초맨이 여기다가 더 많은 장치들을 추가하고 좀 더 개발을 해가지고 아주 고기가 맛있게 잘 익혀지는 그런 바베큐 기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해서 죄송해요 여러분들. 열심히 <laughs> 영상 끝까지 보셨는데 돌아가는 거라고는 이거 딸그락딸그락거리는 것밖에 없고 참. 다음 영상에서 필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초맨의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초! 에이. 아니 여러분들, 마초맨 솔직히 말하면 이거 실패한 줄 알고 그냥 뭐 기대도 안 하고 그냥 방구석 들어가가지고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어떻게 됐을까 하면서 나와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잘 익어 있는 겁니다. 이게 다 그냥 열기 때문에 잘 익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를 시험 삼아 먹어봤는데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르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아침에 또 먹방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예. 한번 꺼내볼게요. 아 이게 진짜 맛이 일품이에요, 일품. 너 건드리지 마. 아 하지마. 이건 숯덩이가 돼버렸네. 이거는 안 돌아가, 좀 놓쳤어요. 근데 이거 말고, 이것도 숯덩이가 돼버렸네. 마초맨이 방금 꺼낸 거는 괜찮았는데 이거 금세 먹는 사이에 또 바로, 아이고 참. 이건 잘 잘라둬서 칸초 간식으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잘라놓은 거 가져오겠습니다. 아이 참 이게 애매하네 이게. 사실 이거예요. 마초맨이 먹던 게 이건데, 아, 이 끝에 보시면은 이 기포처럼 약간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이게 껍데기예요. 근데 요거 맛이 정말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야, 하나 먹어. 아, 맛있어? 진짜 이 껍데기가 일품도 이런 일품이 없습니다, 진짜로. 와, 껍데기가 얼마나 쫄깃쫄깃한지 이빨에 다 낍니다. 그걸 혓바닥으로 이렇게 톡톡 떼먹는 그런 맛이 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아, 뭐 저 뒤에 있는 두 개는 탔어도 요렇게 하나는 건졌습니다. 사실 마초맨님 조금 있다가 영상 찍으려고 간 좀 보다가 나왔는데 바로 이렇게 또 다 타버려가지고 그냥 뭐 아쉬운 대로 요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마초맨이 또 이렇게 실패할 줄 알았는데 성공을 했네요. 네. 알았어, 줄게 줄게. 기다려. 자식이. 자, 이거 하나 보세요. 자, 무. 자, 무. 너무 탔나? 한쪽 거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자, 건배! 야, 이렇게 또 성공을 할 줄 몰랐네요. 실패와 성공을 그냥 오락가락. 그래도 이건 완성품이 아니니까 맞추면 또 다음에 시간 날 때 멋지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콤비네이션 기가 막힌 게 보쌈김치랑 싸먹으면은 그냥 기가 막힙니다. 맛있어? 이야, 근데 진짜 날씨 오지게 덥네요. 아. 아하하! 이야! 죽인다, 죽여! 한쪽 맛있어? 반맛은 아니지, 임마. 여러분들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더위 조심하시고 휴가철 안전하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안녕.